일단 덩어리를 먼저 잡아요. 덩어리 잡아놓고 밝은, 보통 어두운 걸로 자꾸 이렇게 뭔가 만들려고 하시잖아요. 그러지 말고 밝은 걸로 파 나가세요. 물론 뭐 그림 스타일마다 다릅니다. 다른데 보통 우리가 접하는 그런 그림 방식들이 이제 일본 그림체나 이런 데서 많이 파생된 거라서 중간 톤이나 밝은 톤에서 어두운 걸로 자꾸 파나가는 식이 익숙하거든요, 여러분이. 근데 반대로 어두운 걸 베이스로 해서 밝은 걸로 파나가는 방식들을 조금 익혀보면은 폭이 굉장히 넓어질 거예요. 계속 밝은 걸로 그리고 있죠. 이런 식으로 침범하면 되고, 어, 여기서 뭐 어두운 걸 한 번씩 이렇게 써준다든지 밝은 게 한 번씩 나가준다든지 이런 섞어주는 요소들이 있으면은 더 좋고요. 자연스러워지죠. 여기서 이렇게. 대신에 항상 머리카락도 마찬가지고요. 털도 마찬가지고요. 되도록이면 반복하지 마세요. 반복하지 않는 게 되게 어려워요. 집중도 많이 해야 되고. 예담님 안녕하세요. 한금빈님 안녕하세요. 금빈님 혹시 처음 보러 오시나요? 나경님 안녕하세요. 처음 오신 분들 다 반갑습니다. 이게 보통 유화에서는 이런 식으로도 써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림 그릴 때 그림에 대한 좀 많은 다양한 접근들이 필요하고 다양한 공부들이 필요하고 그렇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림 공부 쉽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뭐 요런 느낌의 털, 좀 더 깃털 같은 느낌이죠. 요것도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그냥 털 느낌이었고 좀 더 깃털 느낌을 하려면 좀 더 뾰족한 깃털들 라인을 더 살려주시면 돼요. 아칸서스님, 음, 맞아요. 처음 뵙는 닉네임이긴 해요. 자주 보러 오세요. 혹시 오늘 잠깐만요. 혹시 오늘 박수경님 오셨나요? 수경님이 오셨는지 한번 뵙고, 준기님 안녕하세요. 준기님은 자주 보러 오시고 다 기억하거든요. 준영님 자주 보러 오시고. 자, 이렇게 층 졌죠? 누안님이신가요? 사연을 음, 한번 오늘 읽어볼까 해요. 손상현님 안녕하세요. 임지훈님 안녕하세요. 아, 강지아님 안녕하세요. 보내주셨군요.
음, 누아님이시구나. 알겠습니다. 이따 한번 시간 봐서, 제가 방금 봤어요, 메일 온 거를. 그래가지고 시간 봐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털 파는데 여기처럼 깨작깨작 털이 아니라 좀 긴 털로 이 모양 그대로 살려주시면 돼요. 이런 모양. 그래서 쭉 해보시고, 음, 자, 숨어 있으신 분들 인사 한 번씩 나눠봐요. 펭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게 방송 계속 하면서도 늘 느끼지만 말하면서 하는 게 참 힘들어요. 저도 그리면서 퀄리티가 마음에 들게 잘 안 나오거든요. 집중이 안 되니까 말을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좀 더 긴 깃털의 느낌을 살려주시면 훨씬 좋을 거고요. 인사도 나누세요. 이런 식으로 털 작업 해주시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